안녕하십니까, 마이기 서머필드입니다.
둘, 둘.
오늘 마이크 서머필드처럼 이렇게 착장했는데 좀 비슷한가요?
셋, 넷, 여덟.
어,
서머필드 따라한다고 꼭 열두 개를 지금.
어.
<laughs> 왜 열두 개를 왜
오늘은 마이크 서머필드를 좀 빙의를 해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이크 서머필드 하면은 등이 굉장히 좋잖아요. 등 운동을 어떻게 했길래 좋은지 오늘 동생들이랑 등 운동 하나하나씩 파헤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물칸 타고 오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형님 엘베가 안 되던데요?
<laughs> 어, 다, 닫아서 그래, 닫아서.
어, 뭐 되게, 뭐, 뭐, 아.
<laughs> 깜짝 놀랐네요. 지금 도둑이 들어온 줄 알고. <laughs> 조현재 선수.
안녕하십니까.
현재는 지금 시합 준비 중. 몸이 아주 훌륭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케이블에서 하는 arm pull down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서머필드 형은 mat grip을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떤 점이 좋은지 저희가 느껴보고 그거에 대한 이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선수부터.
저 먼저 가요.
네. <laughs> 좀 웜업 위주로 십오에서 이십 회를 하더라고.
네. 네. 마, 많이 가, 많이 가볍던데.
굉장히 말 그대로 웜업이라고. 많이 가벼워?
괜찮아요?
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 하나, 둘.
많이 가볍구나.
네, 많이 가볍어요.
어, 좀 더 올리자, 그러면은. 어, 좀 더 올리자. 많이. 어. 제가 영상을 좀 보고 왔는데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 하고 있더라고요. 가만히.
음.
셋, 넷, 다섯,
근데 한번 하고 나서 하니까 너무 힘들어. <laughs> 더 힘든 것 같아.
넷, 다섯.
음, 음, 어, 해보니까 좀 느낌이 지금 좀 어때?
자주 하는 방식이긴 하거든요.
아, 진짜?
네. 여기 라인이랑 전면광배.
음, 음, 음.
저는 여기를 타겟할 때 좀 많이 하는 방식이었었어요.
의담이는 어디가 좀 자극이 오는 것 같아? 다...
저는 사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
네.
나는 솔직히 좀 여기보다는 좀 뒤쪽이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서머필드는 뭐 때문에 한 걸까?
서머필드는 약간 워밍업 방식으로 좀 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서머필드 쉬는 시간 때 와이프랑 계속 뽀뽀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형님 오늘도 그럼 뽀뽀를.
<laughs> 어, 좀 본인이 할 수 있는 뭐 워킹 세트니까 한 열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하는 게 좋지
몇 정도 올릴까요, 그러면? 요 정도 올려볼까요? 이 정도?
아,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운 게
않을까?
네.
음.
서머필드는 계속 해왔으니까 메타, 메타인지가 돼
맞아, 맞아.
어,
맞아.
있는데 우리 얼마큼 되는지 모르니까.
어.
아홉, 열, 하나, 둘,
어. 뭐,
굿이야? 어때?
힘들어 조금 더 올리셔도 될 것 같은데.
음.
네.
어, 무거울 것 같은데요? 거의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요새 에겐남이 대세입니다, 형님.
둘,
근데 테토남보다.
네.
아홉,
음.
둘,
서머필드가 얘기하는 게 너무 많은 중량보다는 컨트롤 할 수 있는 중량으로 해서 좀 횟수로 한다고 하더라고.
다섯, 여섯, 아홉, 열.
한 두 칸만 더 올릴까?
더 올려도 될 것 같긴 한데. 넌 그대로 하게.
같은 무게를 해도 열 개가 되는 이제 중량을 선, 선택했었어야 되는데 이 중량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셋.
근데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유튜브를 보고 따라할 게 아니라 서머필드의 어떤 가치관이랑 운동 스타일을 배우려고 하는 거지 무조건 똑같이 하면 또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저도 옛날에 준규 형님 유튜브 했을 때 따라했다가 몸이 별로 안 좋아지는 거예요. 어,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와우.
하나, 둘, 일곱, 여덟, 둘.
넘어가기 전에
네.
벌써 끝났어?
어, 삼 세트? 어, 서머필드 형처럼 이렇게 한번 메모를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똥 싸다 만들겠는데.
우리가 첫 번째 세트에 워밍업으로 열다섯 개를 진행했고요. 두 번째는 열두 번, 세 번째도 열두 번을 진행했어요. 휴대폰으로 이렇게 메모 운동일지를 계속 썼어요. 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잘 썼거든요. 진짜 굉장히 잘 썼는데 내가 운동을 하면서 막 이렇게 휴대폰 하는 것 같으니까 좀 보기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새 좀 중단을 했는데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어.
봤는데 이쪽 운동하는 축에 다리를 굽히더라고.
어.
이쪽을 집어넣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어.
그 살짝 카메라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laughs>
아, 걸긴 거는 거야?
걸진 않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잡아놓고.
아, 걸량.
잡는 정도 용도로.
예.
아.
그럼 오른쪽 여기엔 힌지를 걸고 있는 거네?
예, 요런, 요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음.
그 스트레칭을 할 때 그립을 오버로 돌리던데요.
음.
여기서 요렇게 무릎까지 내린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아, 맞아. 무릎까지 내린다. 그 말이 있었어.
그래서 뭐 패드까지 해서
음.
어.
오늘 운동 좀 섹시하게 하는데, 현재?
음. <laughs>
다섯, 일곱,
음.
여덟, 아홉, 열.
요거 one arm으로 저는 종종 했거든요.
음. 어.
근데 요렇게는 안 했었어요.
이렇게 안 했어?
앉아서 했어요. 저는 그냥 앉아서.
아, 앉아서.
그냥 여기 아예
네, 그냥 앉아서.
그, 근데
네.
앉아서, 아.
나도 앉아서 해봤는데 이게 키 큰 사람들은 안 될 것 같아.
네.
탕 다 버려.
음.
음.
서머필드 낮춰서 하는 이유가 아마 가동 범위 때문에 이렇게 쓰지
음.
어, 그냥 손잡이 그립은 안 닿지 않을까요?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러면? 그냥 D그립으로 걸어놓고 앉아서 했었거든요.
아, 아, 아,
음. 아, 넌 했었구나.
네, 저는 자주 해요.
어, 어.
오.
요거 자주 해요.
그럼 서머필드면 현재는 윈터 현재?
윈터 현재? <laughs> 서머필드.
이거 편집될 거야.
<laughs>
하나,
오, 어, 엄청 자극 많이 오는구나.
둘, 셋, 열, 하나, 둘, 근데 현재는 아예 시선 처리를 그냥 정면을 주시하고 형님은 시선 처리를 아예 그냥 사선 위를 바라보는 것 같아요.
오. 음. 어, 살짝 위를 바라보는 것 같아.
흉곽이 좀 더 열리시고.
어, 이게 앞에를 보는 순간 나는 열리지 않고 이렇게 말리더라고. 그래서 살짝 사선을 바라보고 더 열어주려고 해, 계속.
음,
등 운동이 흉추가 열려야 되는 것 같아. 어, 생각이 어때?
음, 저는 그냥 컨셉에 따라 다, 다, 컨셉에 따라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아, 컨셉에 따라 다르다. 아, 음,
똑같은 운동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굴곡을 하고 그냥 그대로 당길 수도 있고 신전하고 당기면 아예 자극점이 달라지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재는 조금 더 전면광대 위주로 좀 더 빼려고 노력하는 것 같고,
음, 어, 아, 아,
저는 좀 등 운동에 중점을 항상 거기다가 두긴 해요. 네.
어,
그래서 확실히 이번 시즌 때 전면광대가 진짜 웅장해졌더라고요.
어,
넓어지기만 한 느낌이긴 해가지고 지금.
이따가 한번 또 보여, 보여줘.
네. 네. <laughs> 저 근데 저는 앉아서 했을 때랑 솔직히 별 차이 못 느꼈어요. 네.
음, 서서 있을 때랑.
네. 셋.
근데 약간 프로포즈 할 때도 이렇게 안 했는데 나 지금 운동을 이렇게.
넷.
아, 군대 있을 때 이후로 무릎을 안 꿇어버린 것 같은데, 이거.
다섯.
무릎 앉아!
무릎 앉아!
여섯.
저는 아니요, 이거 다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더라.
이거, 이거 그 짧은 거 하시면 안 닿을 거예요, 근데.
아, 그러면
어. 아, 더. 어?
셋. 이러면 운동이 달라지지 않아요, 형님? 넷.
각이 너무 맞지? 뒤로 빠진다, 그치?
<laughs> 하나.
아, 이게 진짜 다 다르구나. 똑같이 하네, 둘은.
둘.
공통점이 있네, 둘에.
아, 그래요?
어.
열. 하나.
자, 이제 우리가 각자의 후기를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 마이크 서머필드가 되게 좋아하는 운동이래. 그게 공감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현재부터 얘기 한번 해보자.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앉아서 one arm으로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어. 아, 원래 앉아서 많이 한다.
네, 앉아서 원래 잘하고 하는데 솔직히 무릎 꿇고 안 했어요.
음. 음.
왜냐면 헬스장에서 무릎 꿇고 하기가 좀 창피하기도 하고 회원들 다 있는데, 네.
<laughs> 솔직한 감정이네. 어.
네, 솔직하게 좀 민망하잖아요.
어.
여기서 무릎 꿇고 하는 게.
아, 저,
<laughs> 맞아.
네, 네,
아, 완전, 어, 현실적이다.
어, 이거 진짜 어, 어, 어.
네.
현실적이긴 하다.
아, 뭐 스트레칭이 좀 더 길게 되는가를 놓고 봤을 때도 뭐 사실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서머필드가 이완할 때 손을 이렇게 바깥으로 overhand로 빼서 돌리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이 바깥 등까지 완전히 다 빠져나가기가 쉬워지니까 그 이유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이유 때문에.
음. 아, 저도 이제 되게 현재 말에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 사실 헬스장에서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시범이 뭐 한창 데드리프트를 많이 할 때 데드 막 따라하고 오에이치피 따라하고 그런
아.
음.
건 이제 누구나 다 하는 건데, 살짝 이거는 서로가 이제 눈치 보는 느낌이야.
음.
어, 유튜브에서 이거 떴는데 누가 먼저 시작하지?
음.
그래서 못했던 것도 있고, 흉내내는 내부자에서 저는 이제 여기 무릎 꿇는 거 말고 앉아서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탕탕 걸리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거 나랑 좀 안 맞는다 싶었는데, 오늘 어쨌든 더 쭈그려 앉아서 해보니까 사실 인클라인 각도 의자에서 당기는 게 자극이 좀 더 많이 오지 않나.
음.
이것도 잘 오는데 와, 미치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서머필드가 의도한지는 모르겠는데 좀 똑똑하다고 느꼈던 거는 일단은 서머필드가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게 전면 광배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서머필드가 조금 유명한 게 진짜 일 번 포즈를 잡았을 때 웅장해지는 게 엄청나게 유명하잖아요.
음, 어, 맞아.
one arm dumbbell row 할 때 발을 십일자로 두고 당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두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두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 어, 맞아.
근데 저는 사실 이 다리 위치에 따라서 골반이 바뀌니까 발을 앞으로 뺀 상태에서 당기면 아무리 당겨봤자 끝지점이 정해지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그러면 이 이렇게 꿇고 이걸 수행했을 때 어쩔 수 없이 골반축이 돌아가지 않으니까 전면 광배에 얽혀, 얹힐 수 있도록 끝지점 설정을 하고 당긴 것 같아요.
아, 아,
그래가지고 조금 전면 광배에 좀 타겟을 좀 저는 조금 좋게 생각했고, 굳이 이걸 무릎을 꿇고 할 게 아니라 다른 머신에서 그냥 이런 방식을
아, 아,
음.
좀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방식으로. 아, 혹시 헬스장에서 이거 한 사람 봤어?
저, 저 한 세 번, 세 명 정도 네.
아, 세 명. 어, 어.
요새 인성 논란이 좀 네, 있으시던데 이거 어떻게 돼?
내가? 어, 원래 인성 안 좋아. <laughs> 인성이 원래 안 좋아요. 제 얼굴로 자꾸 어, 뭐 선한 얼굴, 선한 이미지, 선한 영향력 이런 거 막 많이 하시는데, 아, 제발 그렇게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네, 네.
아, 근데 그렇기엔 동생, 저는 피트니스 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피...
그런 이제 지인들을 알게 된 후로 동생들이 형님을 따르는 걸 되게 많이 보고, 근데 인성이 안 좋을 수는 없는데 그냥 저는 이제 유튜브 상으로. <laughs>
<laughs> 제가 요새 동생들이랑 좀 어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창 잘 나갈 때 제가 좀 최고라고 좀 생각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시합을 복귀하고 이 조현재 선수한테 제가 패배를 겪고 나서 아, 내가 참 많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이제 느꼈어요. 그래서 아, 나도 배워야겠구나. 나보다 나이도 어릴, 어린 동생한테 배울 수도 있고 또 지식적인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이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와, 다양하게 세상을 바라보는구나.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관점을 배우고 서로 좀 공유하고 이렇게 해서 좀 하지 않나, 맞냐 아니냐 이렇게 공유하면서 서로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그런 재밌는 경쟁을 하고, 싶, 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 높이에서 상완을 바깥으로 내회전을 주고 엘보를 열어서 아치를 딱 만들면서 끝까지 찍으라 그랬어요.
음.
제가 본 거에서.
음.
어, 오늘 예, 예습 많이 하고 왔구나.
네.
그니까 이거 많이 했네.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딱 잡고 있으면 안쪽에 있는 능형근이 이미
아니, 방송인 다 됐네.
음.
힘이 걸려 있는 상태니까
음.
음, 음.
여기서 엘보를 그대로 바깥으로 쭉.
음.
음. 셋, 넷, 다섯. 표정까지 따라할 필요는 없는데 이게 표정이.
음. 서머필드야 거의.
<laughs> 일곱.
저도 이걸 봤는데 <clears throat> 서머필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키 작은 그 보디빌더 중에서 프레임이 좀 가장 넓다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마지막에 이 운동을 이제 한다고 하는데 이 운동을 할 때 자기는 이제 프레임을 넓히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 어깨가 완전 맞닿을 정도로 당겨주라고 하더라고요.
음.
당겨주고 그다음 최대한 늘려주고. 한번 오늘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 이 머신을 되게 갖고 싶었는데 요즘에 너무 좋은 머신들이 많다 보니까 이걸 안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또 한번 오늘 서머필드를 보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어, 어, 어,
근데 그 프레임 얘기 나와서 저희가 태어나서 갖고 있는 뼈의 굵기나 뭐 길이는 바꿀 수는 없지만 프레임을 이제 넓힐 수 없다, 이런 있다 없다가 얘기가 많잖아요.
음, 그치. 어, 그치.
근데 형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운동을 통해서 진짜 이 프레임이 웅장하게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좀 하시는 편이세요?
어, 난 개인적으로 웅장하게 바뀔 수는 없- 없는 것 같아. 근데 근육을 잘 채워놓으면 좀 시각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 사람에 대한 그 프레임을 좀 넓게 보일 수 있는 것 같아. 피리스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넓은 보디빌더가 아니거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리스가 front double biceps를 잡았을 때 굉장히 웅장하고 넓어 보여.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만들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시각적으로 좀 형태가처럼 보이게.
어, 시각적으로 그냥 봤을 때. 그치, 그치. 그 다음에 너는 어떤데?
아, 근데 저, 저는 프레임이 넓다라는 기준이 줄리엔 강 정도는 돼야 프레임이 넓다라고 생각하고, 넓어져 보이게끔 만드는 거지 넓어질 수는 없다가
아, 그치, 그치. 어. 아, 음,
음.
맞는 것 같아요. 뭐 말장난 같긴 하지만.
음, 그치, 그치. 우리가 유튜브상 어깨를 넓어지는 법. <laughs> 저도 많이 씁니다. <laughs> 근데 어깨가 넓어지진 않지만 시각적으로는 넓어 보이게 할 수 있다.
셋,
음,
넷, 둘.
음. 자, 후기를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현재 선수부터.
요것도 사실 제가 좀 좋아하는, 예,
오,
아, 원래
느낌이에요.
오, 서머필드 파구나.
예.
음, 음, 음,
어퍼 백 운동을 저는 되게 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걸 보니까 요 원근부터 능형근, 중하부 승모근 요 라인을 다 쓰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음, 음,
이게 프레임을 넓힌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보통 이완을 어깨뼈를 빼서 이완을 하려고 대원근을 늘리겠다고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그치. 아, 어,
근데 여기에 힘을 다 풀고 어깨만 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근데 그러면은 후면 삼각근이 다치거나 아니면 어깨 쪽에 부상이 있거나 하는 친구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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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친구 하는 걸 보니까 여기를 잡아놓고 여기를 빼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아, 여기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잡아놓고 걸고, 아, 음, 음, 맞닿을 정도.
이완할 때도 여기를 걸고 같이 늘리는. 네. 아까 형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깨뼈가 거의 맞닿을 정도로 당기라고 했잖아요.
음,
그때 여기에 수축이 엄청 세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아,
수축 때 여기도 축을 강하게 가져가고 가져가고 이완할 때 얘가 잡혀 있으니까 여기가 더 강하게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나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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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진짜 이게 이런 게 보면은 아, 내가 정말 많이 부족하구나라는 걸 이제 여기서 많이 느껴요.
<laughs>
이런 설명하는 것 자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이유가 본인들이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 누군가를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고 변화를 시켜주고 있다 보니까 이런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선수로 갈 거면 이런 디테일한 설명도 필요하고 내 몸의 이해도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엄청 지금 저는 또 자극을 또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삼각근이 좀 많이 먹는 느낌이었어요.
음.
네, 솔직히 저는 후면 삼각근이 지금도 좀 펌핑 돼 있을 거예요.
음,
이것 때문에 등 키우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upper body의 운동을 하면 상부보다는 이쪽이나 이쪽이 많이 힘이 들어가는 거야.
음, 네.
내가 안 했다고 했었잖아. 그러니까 기피한 거지. 현재 한 거 보고서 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운동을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 저는 사실 이 운동을 현재처럼 등 운동을 타겟하지 않고 반대로 형님처럼 후면 어깨를 타겟하는 식으로 많이 해요.
음. 음. 아, 아.
근데 제가 생각하는 후면 어깨를 타겟하는 로우의 방식은 견갑을 제한해놓고 상완만 움직이게 만들면 후면 어깨가 들어간다 생각하는데, 만약에 현재처럼 어퍼를 쓰려면 그 상태에서 견갑을 우선순위로 쓰게끔 흉추를 만들면서 상완이라고 하는 팔을 당겨서 이제 등을 유도하는데, 다 똑같은 형태이긴 하지만 컨셉을 좀 다르게 하는 편이라 가지고 저도 애초에 이걸 좀 하던 편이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머필드가 좀 똑똑하게 운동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던 게, 되게 심플하게 얘기했지만 다 이해하고 있으니까 심플하게 얘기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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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무조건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이 뭔 얘기를 했고 뭐 어떻게 해봐가지고 이게 맞나 안 맞나 좀 판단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자, 마지막. 어, 요거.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숀 클라리다가 되게 자주 하는 운동 중에 하나더라고요.
어. 어.
마찬가지 똑같이 어퍼 백을 가져가는데 날개뼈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늘리는 느낌을 잘 못 찾을 때 중량이 가는 방향이랑 몸이 가는 방향을 자연스럽게 반대 방향으로 둘 수가 있어서.
어. 음, 음, 음,
이렇게
맞아요. 예, 그래서 버티기가 되게 쉬워져요.
음.
이렇게 어깨가 뜨는 것만 날개뼈만 내려놓고 배에만 힘주고 그대로 똑같이 바깥으로 찍고 몸이 누우면서 팔만 가는 거예요.
눌러주고. 와.
쭉.
어.
툭.
어. 음. 어. 진짜 딱 잡아놓고 거기만 움직이게 하네.
그래서
이렇게.
네, 요거만 얘만 내려놓고 여기를 이렇게 세우시고 얘를 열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아, 이렇게.
그래서 얘가 보는 방향이랑 얘가 보는 방향이랑 얘가 보는 방향이 일치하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내회전을 갈아버리네. 어, 아. 이렇게 내회전으로.
네, 그러면 후면 삼각근이 안 먹을 거예요.
아.
저는.
아.
별이 보이시는데 생각해서 별이 지금 계속 보이, 보이시는데 너 이 자식이.
아, 전. 아, 이게 솔직히 느끼는 그, 느, 느끼는 감정을 얘기하면 방금 저거랑 똑같아요. 저는 느낌이.
음,
오히려, 어,
근데 형님이 보니까 수평선에서 움직임이 어려우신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내회전이 돼버리니까 후면 삼각근이 너무 많이
어, 완전 수평에서 움직임.
음.
먹어요.
음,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어, 움직임 얘네들이 이게 되게 비슷하다.
다섯.
네, 오늘 이상 네 가지 등 운동을 진행해봤습니다. 서머필드 형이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파악하게 된 것 같고, 이거 이렇게 했잖아요. 트레이너 소환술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색한 유튜브는 처음, <laughs> 처음 찍어보고요, 사실. 제 형님 채널을 좀 오래된 팬으로서 초반에 많이 떨리기도 했고 좀 어색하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분위기 풀리는 김에 영상을 마, 마무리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좀 많이 아쉽고 준규 형님 영상 너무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등장할 때마다 사춘기 소녀처럼 이렇게 개시시 웃다가 이렇게 <laughs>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예쁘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보다는 이제 둘이 빛나야 될 친구들이에요. 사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다 같이 프로 무대에 서서 선의의 경쟁을 해보자고 했거든요. 꼴등한 사람이 밥도 쏘고. <laughs> 어, 이제 조현재 선수가 다가오는 이제 십일월 이일 날 프로카드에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가 프로가 돼가지고 우리가 그 기운을 받아서 서로 프로가 돼보겠습니다. <laughs>